선, 선, 선.
자, 손. 어? 너도 준다고? 알았어. 네 마리 다 잡 주는 걸 해볼까? 알았어. 너만 준 게 아니잖아. 라온이도 줬잖아. 소울이도 먹고 싶어? 소울이 맨날 삐져가지고 이거. 음, 알았어, 알았어. 소울이도 받아보자. 소울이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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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주세요. 손 주세요, 손. 소울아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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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맞아. 또 손. 여기, 여기, 손. 관심 받고 싶었어, 우리 소울이. 그지? 음, 아저씨가 몰라줘가지고. <laughs> 머리. <laughs> 자, 머리. 자, 소울아, 머리. <laughs> 머리. <laughs> 머리. <laughs> 우리 소울이는 머리를 주고 싶어. 머리. <laughs> 머리. 이고 착해. 우리 소울이. 머리. 손도 주는 거야. 두 손 주기. 음. 음. 맛있지? 소울이? 소울이?